나오실 때 작은 우산 정도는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가끔 비가 내릴 텐데요. 이 시각 서울에도 약한 비가 오락가락하면서 화면 곳곳에 빗물이 맺혀 있습니다. 비는 늦은 오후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충북과 남부 일부 지방은 저녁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그동안 제주에 5에서 20, 서울을 포함한 내륙 지역은 5에서 최고 10mm가량의 비가 오겠고요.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로는 최고 5cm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 비나 눈이 오는 동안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불면서 요란하겠는데요. 남부 일부 지역으로는 싸락 우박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전남 서해안과 제주로는 시속 70km 안팎의 돌풍이 불겠고요. 밤부터 일부 중서부 지역으로는 미세먼지가 유입되겠습니다. 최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습니다. 서울과 광주 11도, 대구 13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하늘은 맑아지겠고 기온은 본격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